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운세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자, 왜 제가 예전에 월간운세를 어, 매달 네, 올렸죠. 각 띠를 갖다가 올렸는데 그 띠를 갖다가 그렇게 올리니까 뭐 한 띠가 오백만 명씩 한 띠가 되고, 우리나라 인구가 육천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누면 한 오백만씩, 오백만이 한 띠야. 그러니까 한 띠가 오백만이니까 열두 띠니까 띠 하나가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이 다 좋고 오백만 원이 다 나쁘냐? 응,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좋은 운인 사람은 오백만 중에 이백만이 좋고, 이 이백만은 보통, 보통 뭐, 어, 반길 반흉하고 백만 명은 나빠요. 거기서도. 만약에 그 흉한 운이다. 흉한 운이다 하면은 이백만 명이 흉하고 이백만 명은 또 그냥 반길 반흉이고, 반대로 백만 명은 또 길이야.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평균 그렇게 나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뭐, 뭐, 안만, 그건 이제 그 평균을 재미삼아 보는 건데, 그걸 갖다가 자세히 봐서 뭐 자기 운명하고 꼭 맞춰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불성설이지 언어도단이죠. 그런 분들은 직접 철학관을 찾아서 자기 사주를 보고 그 운을 보고 사주를 보고 운세를 봐서 결정한 일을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을 재미삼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집중력이 있게 어 제가 이제 만들었어요. 아, 월간 운세 플러스 십이신살을 같이 포함을 해가지고, 어, 먼저 옛날에 월간 운세보다는 집중력이 좀 더 있고, 어, 어, 그 확률이 좀 더 있는 쪽으로 제가 있으니까 앞으로 이 월간 운세를 많이 이용을 해주세요. 어, 여기에는, 어, 이렇게 뭐 이제 십이신살부터 나중에 이제 하다못해 뭐 여러 가지 사주에서 좋고 나쁘고에 대해서 그런 것까지 합쳐서 나가니까, 아, 이때 많이 관심과 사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빡빡 좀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좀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달 팔월이에요. 음력 칠월달. 그러니까 팔월이니까 음력, 음력 칠월이에요. 음력 칠월. 이 팔월, 음력 칠월에 팔월이니까 이 팔월 칠일이 입추야, 양력으로. 팔월 칠일. 팔월 칠일.
이후에 입추되니까 음력 칠월, 팔월 칠일 이후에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대길운이고 대통운이야. 아주 기가 막히게 좋아요. 그래서 십이신살로 볼 때 화개운이 왔어. 화개운. 화개운은 뭐냐면, 어, 이제 문서 계약. 내가 문서로 이제, 근데 내가 운이 대길할 운에 왔으니까 문서 계약을 하면 좋은 문서를 잡고 문서를 계약할 수 있고, 결제, 뭔가 내가 결제를 하면은 불리한 게 아니라 결제를 하면 다 좋아져. 그 다음에 합격 시험을 보고 합격하려고 매일 공부 열심히 하고 합격을 기원하는 사람은 합격이 될 수 있는 운이고, 그 다음에 취직을 바라고 있던 사람은 좋은 자리에 취직을 할 수 있는, 자기 원하는 데 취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회사나 어디에 다니는 사람 승진, 영전하는, 승진, 영전할 수 있는 운. 그러다가 이제 명예가 또 따르는 운이고, 그 다음에 문서가 이제 그 계약이 좋으니까 건물이나 토지나 땅이나 물건을 살 수 있으면 좋은 땅을 살거나 좋은 건물, 물건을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한테도 좋은 운이에요. 공부의 운이 들어온 거니까 화개운은 공부의 운이고, 서류와 그 글씨, 공부, 문서와 이런 것이 화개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화개운에 기도하고 이러면은 꼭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으니까 기도하시는 분들은 화개운에 기도를 하시면 아주 좋아요. 지금 이달이 화개달이에요. 자, 그리고 자, 우리 어 이제 그 어, 월간 운세로 보면 어, 부거태래 가도 재래했습니다. 그러니까 부거태래, 나쁜 것은 다 가고 이제 좋은 일만 온다. 그래서 용띠, 쥐띠, 원숭이띠가 이제 나쁜 운이 이제 저 전반기 안 좋았으면 다 가고 이제 좋은 일이 이제 팔월 달부터 온다. 그래서 외납정상 제사 여의했어. 바깥에부터 외부로부터 상스러운 기운이 막 들어오는 게, 하늘에서부터 바깥에서 좋은 기운이 막 이제 우리 집으로 막 이제 들어오고 나한테 들어오고, 그래서 제사 형통, 모든 일이 다 여의, 제사 여의, 모든 일이 다 내 마음과 뜻먹은 대로 다 이루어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로 형통 명리 쌍수했어요. 네, 이로움이 길에 나가면 있다. 내가 나서서 다니는 데마다 이익이 따라, 이익이 따르고 이로움이 있고 형통하게끔 모든 것이 통해주고, 명리 쌍수, 명예와 이익이, 그러니까 부귀, 부와 명예가, 부와 명예가, 귀와. 명예라는 것은 네, 뭐, 어, 다들 알죠. 그 다음에 이제 이익이, 그러니까 재물과 명예가 따른다. 명리, 쌍수 두 개가 한 번에 내 양쪽으로 다 들어올 수 있다. 아, 그 다음에 미경 중래 제보 만당했어요. 그래서 이달에는 아름다움과 빛나는, 그러니까 집안에 내 명예가, 미경, 아름다움과 그 빛나, 빛나는 것은 명예가 올라가고 아름다움. 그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고, 네, 그게 그게 중첩해서 아름다움과 경사의 중첩, 두 개가 중첩해서 중내 같이 들어오는 데다가 그러다 보니까 재보만땅이야. 이달에는 재물이 없어서 한산했던 집에 재물이 들어오고 어, 내가 재수가 대통하는 그런 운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저 제, 자, 철, 내, 일신, 자, 안 했어요. 이게 재물이 스스로 하늘에서부터 내려온다. 이게 내, 나한테 운으로 이달에는 억지로 구하지 않아도 하늘에서부터 그 재물의 운을 내려주니까 재물이 따라서 오고, 그래서 일신자년, 내 한 몸을 편안하게 이달에는 내가 아주 즐겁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마, 마지막 아, 금월 지수 재수 대기를 했어요. 이달의 운수, 그러니까 팔월 운수, 음력 칠월입니다. 양력 팔월의 운수는 어, 재수 대길이요. 재수로 볼 때 대길한 운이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요게 지금 원숭이, 쥐띠, 용띠. 그래서 원숭이, 쥐띠, 용띠는 이렇게 신자진 삼합을 하기 때문에 운이 같이 갑니다. 따로따로 가니까 항상 원숭이, 쥐띠, 용띠는 삼합을 했어요. 이렇게 삼합. 그래서 이 신자진 합이 돼서 띠가 나빠도 같이 가고 좋아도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두 띠 중 중에 팔월에 이 원숭이, 쥐띠, 용띠가 제일 좋아. 이달 팔월에는. 팔월에는 제일 좋으니까 대길운이고 대통운이야. 그러니까 이달은 특히 재물은 재수가 대길한 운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재수가 대길하지만 이렇게 문서계약이라든가 결제를 해야 된다든가 합격을 원하는 사람이 있다든가 취직을 하는 사람이 원하거나 승진 영전을 하거나 명예를 구하거나 가옥 토지를 매입하는 데는 아주 좋은 수라고 십이신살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서, 설명해요. 십이신살에서. 그래서 어, 십이신살에 이 화개의 운이 들어왔으니 기도하는 사람한테는 최고로 좋아요. 그래서 기도, 그 우리가 보통 그 뭐 내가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신도들로서 기도하잖아. 우리 불자들 가면 아 뭐 관세음보살 기도, 지장 기도도 있고 뭐 화엄 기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도가 있는데, 이달 같으면 기도하면 기도가 빵 하고 다 터지고, 어 그 절에 가서도 스님들이 다 뭐 보면 그 아니면 뭐 천주교 가면은 신부님들이 다 이렇게 나를 많이 다 헤아려주고 나를 이렇게 다 챙겨주는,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 좀 안에서도 내가 좀 인기 있게끔 다들 나를 좀 이렇게 다, 어, 어, 잘 받, <laughs> 받들어준다고 해야 되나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많이 따른다. 그리고 위에 있는 분들, 신이, 어, 기도를 하면 신이 길을 열어주고, 어, 신의 제자인 그 스님이나 신부님이나 뭐 부처, 뭐 목사님들도 내가 생각하거나 원하는 대로 길을 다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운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간 운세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팔월 대박나는 띠, 원숭이 쥐띠 용띠 대기라고 아주 대통하는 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